우즈베키스탄 외무장관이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 상원에서 성명을 마치고 이틀 후에 병원으로 실려갔다고 우즈베키스탄 외무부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외무장관이 입원한 병원은 우즈베키스탄 수도 타슈켄트의 시내 중심에 위치한 병원으로 현재까지 10일 넘게 치료를 받고 있으며 그가 필요한 모든 요법을 동원해 치료받는 중이며 해외에 입원해 치료를 계속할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현재 어떤 상태인지와 입원하게 된 정확한 이유나 병명은 아직 밝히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밀로프 장관이 병원에 입원한 시점은 현지 시간 3월 19일로 그가 17일 의회에서 연설한 후 이틀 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카밀로프 장관은 성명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하여 우즈베키스탄은 우크라이나의 독립과 주권, 국토의 통일성을 인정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도네츠크와 루간스크 인민공화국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도네츠크와 루간스크를 우크라이나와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다는 의미인데요. 카밀로프 장관은 또한 우즈베키스탄은 우크라이나의 어려운 상황을 고려하여 인도적 지원을 계속 제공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의회에서 카밀로프 외무장관의 성명은 그와 앤서니 블링켄 미국 국무장관과의 회담이 이뤄졌던 미국 방문 이후에 이뤄진 것입니다. 우즈벡 외무부와 가까운 한 소식통은 2014년 크림반도 합병 이후 우즈베키스탄이 우크라이나에 대해 취한 입장과 일맥상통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러시아 크렘린궁은 우즈베키스탄 외무장관의 3월 17일 성명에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 3월 21일 우즈베키스탄 대통령 공보실은 이날 샤브카트 미르지요예프 우즈베키스탄 대통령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전화통화를 했다면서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현 상황과 관련하여 러시아 측의 입장과 행동에 대해 이해를 갖고 얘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날인 3월 20일에는 우즈베키스탄 대통령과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외교관계 수립 30주년을 서로 축하했다고 우즈베키스탄 외무부 대변인을 통해 보도했습니다. 올해로 74세인 카밀로프 장관은 1994년부터 10년, 2012년부터 10년, 올해로 약 20년 넘게 외교수장 자리를 맡고 있습니다. 그는 2017년 우즈베키스탄이 러시아가 주도하는 안보공동체에 재가입할 계획이 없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우즈베키스탄은 러시아가 주도하는 옛 소련 군사동맹 조직인 집단안보조약기구 CSTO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으나 2012년에 공식 탈퇴했습니다. 이슬람 카리모프 전 대통령이 사망하고 샤프카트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이 러시아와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맺기로 약속한 이후 일부 전문가들은 우즈베키스탄이 군사동맹에 다시 합류할 것이란 전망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카밀로프 장관은 우리는 CSTO 재가입에 대해 논의하지 않고 있으며 가까운 미래에도 이 문제를 검토할 계획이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카밀로프 장관은 지난 2021년 7월에는 한국을 방문해 한국의 정의용 외교장관과 양국 협력 방안과 국제 현안 등에 관한 회담을 나눈 바 있습니다.